안녕하십니까. 혜성한의원 원장 김종인입니다. 오늘은 요통의 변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허리가 아프면 아픈 부위가 고정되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허리 통증은 허리에 무리가 가는 정도에 따라서 변화하게 됩니다. 어떤 환자분들이 내원하셔서 허리 통증은 다른 데서 치료를 받고 많이 좋아졌는데 다리가 저린 것이 없어지지 않아서 내원하셨다고 하는데, 사실 이것은 증상이 악화된 것이지 좋아진 것이 아니라고 제가 설명드립니다. 요통은 환자가 병원을 찾는 가장 주요한 원인 중 하나로 누구나 한 번쯤은 허리 통증을 호소하는 흔한 질환입니다. 요통이 자연히 소실될 수도 있지만 방치하면 한 부위에 고정되어 있지 않고 변화하면서 다양한 합병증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허리의 통증이 어떻게 악화되고 좋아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악화되어 가는 과정입니다. 일반적으로 요통이 시작하는 부위는 허리 가운데 부위입니다. 그러다가 골반이 틀어지면서 통증 부위가 후상장골극과 옆구리 부위, 요방형 부위로 통증이 옮겨지게 됩니다. 그러다가 더 심해지면 엉치 부위로 옮겨지게 되고, 이것이 더욱 악화되었을 때 다리가 저리고 시리고 땡기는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을 정리해 보면 어, 처음에는 허리 중앙부 통증이 옆부위나 후상장골극 통증으로 바뀌고, 이것이 더 심해지면 엉덩이로 내려가고, 엉덩이 통증이 더 심해지면 다리가 저려옵니다. 자, 왜 이렇게 되는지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허리에 충격이 가해져서 인대나 근육 손상으로 무리가 가게 되면 허리뼈는 요추 횡돌기가 한쪽으로 짜부러들면서 틀어져서 통증을 막게 됩니다. 이때 골반도 같이 움직이는데 좌측의 골반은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고 우측의 골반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틀어지게 됩니다. 이를 골반의 후하방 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인체가 통증을 막기 위한 보상 기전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허리의 중앙 통증은 옆쪽으로 이동하고 더 심해지게 되면 엉치 골반으로 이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통상적으로 다리가 저려오는 분들은 허리 통증은 없어지거나 약해지고 엉덩이가 더 아파오게 되는 것입니다. 다리가 저려오는 분들 중에서 허리 통증이 덜해졌다고 좋아하는 분들이 있는데, 허리 통증이 없어졌고 병이 좋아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안 좋은 방향으로 악화된 것임을 아셔야 합니다.
두 번째, 요통이 좋아지는 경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아, 요통이 좋아지, 어, 좋아지는 양상은 악화되는 경우에 정반대로 좋아집니다. 자, 요거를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다리가 저렸던 것이 엉덩이로 올라오고, 엉덩이가 풀리면서 골반이 정상으로 돌아오면서 후상장골극 쪽이나 옆구리 쪽으로 통증이 다시 올라오고, 이것이 풀려서 허리 가운데로 왔을, 와서 가운데에서 끝나야 허리가 깨끗하게 낫는 것입니다. 어, 이 사실을 모르는 분들은 다리가 저린 환자가 나아가는 과정에서 아프지 않았던 허리 부위에 통증이 생겨 더 악화된 것이 아닌가 걱정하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은 치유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증상으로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 그런지 좀 더 설명드리면, 엉덩이 통증과 다리 저림이 치료가 되어가면 틀어져 있던, 어, 통증을 막고 있던 횡돌기와 골반이 원래대로 돌아오면서 숨어있던 허리 통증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즉, 좋아질수록 어, 원래 있던 허리 통증이 엉덩이에서 옆구리로, 옆구리에서 허리 중앙 부위로 올라오면서 좋아진다는 뜻입니다. 임상에서 허리 통증이 나타날 때 한 이, 삼 일 정도 심한 요통을 호소하는 경우가 있는데, 치료를 받으면 이내 통증이 많이 소실되고 좋아집니다. 어, 지금까지 요통이 악화되고 좋아지는 과정을 어, 살펴보았습니다. 허리 디스크나 협착증과 같은 허리 질환 역시 위 내용과 같은 양상으로 호전과 악화가 반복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통증의 변화의 핵심이 되는 것이 바로 장요근입니다. 장요근은 허리 앞쪽에서 허리를 지지해주는 역할을 하고 척추의 신경 반응처입니다. 장요근에 문제가 생기면 허리를 지지해주는 힘이 떨어지고 어, 척추가 한쪽으로 휘어지면서 골반 역시 틀어지게 됩니다. 골반이 틀어지면서 허리의 통증이 엉덩이, 다리 저림 양상으로 어, 악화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급성기를 지나 만성화되는 엉치 부위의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 장요근을 풀어주는 것이, 골반 치료를 하여 골반을 풀어주는 것이 어, 치료의 핵심이 되는 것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허리가 아프기는 한데 허리를 만져보면 통증 부위를 잘 발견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는데, 어, 이때 배꼽 옆에 장요근을 만져보시면 심한 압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장요근의 통증을 치료해보면 심한 요통, 만성요통, 디스크, 협착증 등을 좀 더 쉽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이는 이 책은 어, 제가 이천십 년에 지은 임상한의사를 위한 요통치료라는 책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어, 위에서 언급한 요통의 변화 과정, 장요근의 역할, 그 다음에 디스크 협착증 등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혜성한의원에서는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는 많은 분들을 장요근과 요추신경을 풀어주는 요추신경근 처치법이라는 침법과 개개인의 체질에 맞는 맞춤식 한약, 그리고 추나 치료를 통해서 틀어진 골반을 바로잡아 치료해서 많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허리 통증과 다리 저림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내원하셔서 상담과 치료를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